요즘 상승이 유지되고 있지만 수급적으로 매수 수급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위에서 어저께도 이제 밀리고, 밀리면 상승세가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고 이런 모습. 그래서 매수 쪽에서 보면 조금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의 시장에 있어요. 어저께도 이제 미국장이 좋았나 본데 종가가 뭐 나스닥 선물 선반영 그리고 추격매수 자제예요. 근데 야간에 290.90까지 올라갔더라고요. 289.40까지도 빠지고 이런 모습인데, 그래서 상승추세 유지가 되지만 조금 리스크, 매수 쪽에서 볼 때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이런 입장이에요. 그죠? 좀 쉰다면 쉬고, 아직까지 30분봉, 60분봉 중심선이 살아있는 상황인데, 일봉도 이제 뭐 상단 쪽에 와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일봉 상단은 290.80 저항선이죠. 그리고 이제 밑으로는 289, 뭐 287.5, 그죠? 289, 뭐 5일선, 287.5, 이쪽은 뭐 11선 이렇게 돼 있고요. 290.80이 일봉 상단이에요. 어저께 야간 유가 정도가. 그리고 292는 어저께 저항을 받았던 데고, 어저께 우리가 이제 289.40, 이게 이제 외국인 평단 선물 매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즘 주간 선물하고 야간에 보면 우리 회원님도 체크했지만 야간에 보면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하고 개인 매도하는 경우가 많고, 주간에는 이제 반대로 외국인이 매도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 부분이 이제 수급적으로 선물 부분이 좀 야간이 없을 때하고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지만 있어요. 이것도 참조를 해야 되지만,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제 매수가 빠른 구간이죠. 아침에 좀 더 올린다면 매수가 빠른 구간이기 때문에 어제와 비슷한 추격 매수 자제 위에서 뭐 295에 이런 데서 흔들리는 매도도 뭐 역적이니까 흔들리는 매도 내용, 그죠? 그래서 내려가서 뭐 이런 데이 트레이딩이 오늘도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어저께도 5일선이나 밑에 뭐 89, 뭐 5일선이나 왜 들어가면 고가 매도 때려야 되겠고요. 그 빠른 매수 구간이고 또 5일선이나 밑에 들어갈 때는 따라가는 매도는 자제하고요. 그죠? 어저께도 이제 따라가는 매도 했다 하더라도 한 1포인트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저점으로 가는, 그죠? 이런 모습도 보였지만 하여튼 어제하고 비슷한 패턴 현상에서 오늘장을 보겠습니다.